이제 두 번째로 갈 곳은 여기는 반공포로 막사라고 합니다. 반공포로 막사. 반공포로들을 이렇게 가둬뒀던 막사인데 좀 무섭네요. 와, 옛날에는 그쵸. 요즘 군대를 가면은 대부분들 막 이렇게 침대로 돼 있어서 2층 침대로 되어 있는데 옛날에는 저 때까지만 라떼까지만 해도 이 침상이었다. 이런 식으로 평상에다가 이렇게 마주보는 그런 구도의 막사였는데 그때를 잘 복원해놨고 그 당시에는 이렇게 지푸라기, 짚을 이렇게 꼬아가지고 만들어 놓은, 그리고 뒤에 모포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장기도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엔과 김정은 이 보시면은 <laughs> 장기말이 굉장히 인상적인 게 보시면은 여기는 유엔이고요. 여기는 김정은의 김을 써놨네요. 좀 특이한 장기말을 쓰고 있는 이 포로들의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당시에 뭐 포로들은 이런 이런 활동들을 했다라고 이렇게 좀 다시 복원을 해놓은 느낌이네요. 다음 장소는 바깥쪽에 아까 살짝 뭐 <laughs> 변소죠? 화장실. 너무 리얼한데? 뭐가 나오는 것까지 이렇게. 아유. 그래서 보면은 진짜 이 포로 수용소에 오면서 느낀 게 어쨌든 이런 포로들의 그런 가혹한 생활들, 힘들었던 생활들, 그리고 그 전쟁에 뼈아팠던 순간들을 좀 다시 회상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서 어쨌든 이 6.25가 그런 불상사가 다시 벌어지지 않아야 될 것 같고, 최근에 또 어린 학생들 보면은 이런 역사 공부에 대해서는 조금 딥하게 깊게 하지 않는 편들이 있는데, 이런 거제도 포로수용소 공원에 와서 직접 이렇게 보면서 역사 공부를 하는 것도 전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뭐 역사도 즐기고 그때 어떤 환경이었는지도 같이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소니까.
자, 이제 모노레일 승차장, 모노레일 타러 갑니다. 제가 이 사운드 트래블이 그렇게 많은 회차가 방송되지 않았는데 이런 모노레일 같은 레일, 열차 벌써 두 번째라는 점. 열차 치고 이런 잡음이라 하나요? 덜컹덜컹 하면서 흔들리거나 이런 불편한 소리들이 나지가 않고 굉장히 조용하고 잔잔한 소리가 나서 송정에서 탔던 그 캡슐 열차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지금 가면 되나요? 무섭진 않나요?
네, 안 무섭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도 충분히 탈 수 있게 아주 천천히, 경사가 좀 있긴 한데 아주 천천히 올라갑니다.
저희 모노레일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경산이 있지만 좀 천천히
모노레일 탑승 시 머리
네네.
올라가는.
조심하시기 바라며 주식 태블릿의 비상 호출 버튼을 누르거나 왼쪽 무전기를 사용하여 직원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일단 안전하다고 하니까 좀 떨리지만 가겠습니다. 오우,
비상전기 버튼은 반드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좀 무서운데? 괜히 긴장이 되네. 자, 항상 그 안전벨트 잘하라고 했으니까 안전벨트도 차고요.
좌석의 안내판을 참고해
일단 제가 해운대에서 해변 열차와 캡슐 열차를 탔었잖아요. 그거랑 또 이번에 이 모노레일은 또 어떤 느낌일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출발하는 것 같은데요. 간다. 오, 오. <laughs> 아니, 제가 긴장돼가지고 이렇게 꽉 잡고 있거든요. 지금 손에 힘 꽉 주고 있거든요. <laughs> 아, 제가 이런 거 약간 무서워해요. 제 보기보다 겁이 많은 스타일이라. 오, 뭐야, 속도 갑자기 빨라진데? 어? 생각보다 경사가 급한데요? 이거 그 놀이공원에 가면은 있는 롤러코스터급 이 저 끝자락 딱 가면은 훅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근데 지금 왼쪽으로 보시면은 왼쪽과 오른쪽 다 이 대나무들이 이렇게 착착 곧게 뻗어 있어가지고, 저기 귀여운 <laughs> 팬더도 있어요. 저기 팬더까지 달려있는 대나무. 예, 팬더 달려있는 대나무. 전체적인 느낌은 진짜 일단 속도 자체가 좀 느리게 가다 보니까 좀 여유 있게 주변에 있는 이 나무들과 숲들 그리고 풍경들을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점이 이 모노레일의 장점인 것 같고, 여러분들께 이 모노레일을 탑승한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간접 체험할 수 있도록 제가 그 장면을 여러분들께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옆으로 또 창문도 이렇게 열려 있어서 바람 불 때 시원하고, 또 이 시원할 뿐만 아니라 눈까지 시원한 게, 자, 앞쪽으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다 초록색, 굉장히 푸르르죠. 나무부터 해서 아래에 있는 풀까지 쫙 다 푸르르니까, 또 최근에 여러분들 다들 이제 핸드폰 보면서 막 이 블루 라이트에 적극적으로 이렇게 <laughs> 시선을 고정하고 계시는데, 이런 장관들을 보면서 눈까지 편안해지는 그런 장소가 이 모노레일인 것 같습니다. 자연과 함께 한다면 정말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그런 일석이조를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또 다른 모노레일 오거든요. 안녕하세요. 손 흔들어준다. <laughs> 손 흔들어. 애기들이 있었는데 손 흔드니까 손 흔들어줬어요. 그리고 진짜 뭔가 대조적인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은 몽돌 해수욕장에서는 그 동글동글한 몽돌들이 있는 이 바다와 함께 그런 느낌이었다면은, 이쪽 계룡산은 이 돌들마저도 굉장히 투박하게 모나 있고, 그리고 색감마저도 푸르른 초록색, 그리고 몽돌 해수욕장은 푸른색, 파란색, 진짜 대조적인 느낌을 물씬 주는 오늘의 이 거제도 여행인 것 같습니다. 야, 지금 올라오자마자 뭐 절경 바로 펼쳐지고 있고, 이 돌들 굉장히 큰 돌에다가 그 이후에 뒤쪽에 또 나무들까지. 예. 오, 뭔가 분위기에 압도되는데요, 오자마자. 이 큰 돌에 옆에 나무들까지. 뭔가 분위기에 오자마자 순식간에 압도당했습니다. 이런 또 깨알 같은, 여기 있네요. 거제도 포로수용소 잔존 유적지. 자, 여기 거제도 포로수용소 잔존 유적지, 일명 통신대. 통신대라고 하는 곳입니다. 와, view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전망이 진짜 말이 안 돼요. 진짜 보이시죠? 와, 가슴이 뻥 뚫리는. 와, 정상 전망대를 가면 어느 정도라는 건지. 이제 약간 저기서 에피타이저를 살짝 먹고 여기서 진짜 메인 디시를 먹는 거죠. 진짜 하이라이트. 막 새들도 날아다니거든요. 진짜 아무래도 높은 산, 이 계룡산의 정상 전망대까지 올라와 있다 보니까 진짜 새들도 되게 많아요. 계속해서 머리 양옆으로 새들도 날아다니고, 그리고 이렇게 들리죠? 바람에 나무가 흔들리는 소리도 직접 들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서 이렇게 들을 수가 있어요. 와, 진짜 <laughs> 절경인데? 지금 여기 제 시점, 여기 시점에서 보시면요, 올라왔던 그 산 능선들이 그대로 보이는 그 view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진짜 아시죠? 고소공포증. 이렇게 저희가 올라왔던 이 산기슭 능선도 다 이렇게 직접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이 아파트들과 빌딩들, 그 뒤쪽으로 펼쳐지는 또 한 번의 산들, 그 좌측에는 또 바다까지. <laughs> 모든 게 완벽한 이곳입니다. 모든 게 완벽한 계룡산입니다. 계룡산에서 들을 수 있는 자연의 소리와 함께 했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힐링 사운드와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동진이었고요. 또 다음에 봐요.